<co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웹서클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네, 게임이 아니라 하나 좀 다름이 아니라 네, 하나 제가 Easter egg를 하나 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 Easter egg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coughs> 이번에는 네, 제가 좀 네, 참고로 여러분 스킨 고를 때 이렇게 네, 스킨을 고를 때 이렇게 네, 이렇게 여러분 네, choose new skin 하고 네, 이게 사실 여기에 네, 이 스티브 알렉스 스킨 있잖아요 여러분. 네, 근데 이 이쪽의 스킨은 사실 네, 커스텀 스킨은 네, 사실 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인데 커스텀 스킨은 네, 네, 진짜 커스텀 스킨이 아니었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네. 사실 원래 이거 네 여러분 저도 모르겠지만 오류인 거, 그때 제가 오류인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일단 여러분 네, 나 그래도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게임 업무중 일단 여러분 여기 보면 스킨팩 여기에 보면 여러분 사실 이거 네, 사실 회색 인간이 여기 있다는 거 여러분 아셨어요? 아시겠어요? 네. 사실 여기 처음에는 네, 이걸 고르지 않고 하면은 회색 인간이 나타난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커스텀 스킨 여러분 사실 네, 좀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거지만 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네, 데스크톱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 네, 제가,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데, 네, 여기 중에서는 여러분, 네, 이렇게, 네, 도전과도 이렇게 해서 추가된 게 있는데, 아마도, 네, 아마도 전 버전에선 그런지 모르지만, 아마도, 네, 이제 도전과도 여러가지 추가됐어요, 네. 근데, 여러가지 있고, 이렇게 여러가지 있어요, 여러분, 네. 그리고 이렇게, 네, 트렌치 아이콘 같은 것도 여러가지 있고, 이렇게, 네. 이런 아이콘도 여러가지 있어요, 이렇게, 네. 참고로 그리고, 네, 시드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한번 꼿꼿이 살펴볼게요. 이거 한번 제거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네.
한번 또다시 한번 낱낱이 살펴볼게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네. 아마도 그 회색 인간은, 네, 아마도 제가 찾고 있는 그 회색 인간은 없나봐요. 스피드, 마이크로소프트, 스피드, 하여 여러 가지 있네요. 잠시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일단 껐다 켜볼게요, 마크를. 네. 한번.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네. 이렇게 검은색 인간으로 나타납니다. 네. 아마도, 네. 이렇게 검은색 인간으로 나타납니다. 네. 이렇게 아마도 회색, 저는 여러분 여기에, 네, 이렇게 커스텀 스킨을 제거하면 나타나는 파일이, 네, 회색 인간이었거든요. 이젠 검은색 인간으로 바뀐 것 같네요. 이렇게 한번 더 낱낱이 살펴볼게요. 마크 파일을 한번 낱낱이 살펴볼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마크 파일을 한번 낱낱이 살펴보는 겁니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 가볼게요. 그래도 이렇게, 네, 마크의 그런 걸 이렇게 낱낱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주로 이런, 네, 이런 것도 있고, 벨치 파티, 푸드 파이트, 푸드 파이트, 데스테그 스클리, 마인플렉스, 블록헌트 에마, 마스터 빌더 셰인, 마스터 빌더, 케이커, 이렇게 마인플렉스에서, 네, 그때 나타나는 애들이잖아요. 이렇게 거기에서, 네. 마이크로 배틀, 믹스 아케이드, 스카이폴, 스카이와즈, 서바이벌 게임, 터프와즈 이렇게 많잖아요. 네. 아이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더 둘러볼게요, 여러분. 마크에, 네. 낱낱이 한번 마크를 둘러볼게요. 네. 이건 여러분 참고로 이건 이렇게 마인코인은, 네, 이렇게 사야 됩니다. 네. 참고로 마인코인은 이렇게 사야 됩니다. 네. 얘는 엄청 비싼 2,500원, 320, 네, 2,500원, 7,500원, 12,400원, 24,900원, 62,900원 엄청 비싸네요. 뭐 안 사겠습니다. 이렇게 스킨팩도 여러가지 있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야오, 네. 낱낱이 한번 공개해드릴게요. 뭐, 네. 일단 네름 10 플레이어, 네름 내추럴 텍스처 팩 이것도 뭐 괜찮은 거고, 네. 캔디 텍스처, 시티 텍스처, 네. 스톤 에이지 그냥 많아요, 이렇게, 네. 일단 여러분, 네. 더 낱낱이 공개해주기 위해서, 네. 서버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낱낱이 공개해주기 위해서 서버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스토어 같은 것도 낱낱이 공개해드릴게요. 네. 최대한. 일단 여러분, 네. 제가 스티브 스킨과 그 커스텀 스킨을 삭제해버렸기 때문인데, 네. 일단 한번 스토어에 들어볼게요. 네.
스토어에 들어볼게요. View store. 이렇게 스토어에도 많이 있는데, 네. Crate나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스토어에도 이렇게, 네. 네트워크 앰플리파이어 등 많이 있어요. 네. 그렇다면 또 다른 서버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도 여러분 여기에도 이렇게, 네? 파일이 이렇게 아까도 많습니다. 네. 이렇게 라이프보트 스토어도 여러가지 있고요. 네. 스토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낱낱이. 네. 이렇게 Tempered God 그 어드벤처 있고, 네. 비쌉니다. 이렇게, 네. 참고로 저 돈 없어요. 네. 그러니까 돈 없으니까 구독해주세요. 네. 그래야지 이런 거라도 좀 보여드릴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프리즌 패스. 저 이거 진짜 프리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구독 안 해주시면 못 보여드립니다. 네. 엔더 드래곤 펫 이렇게 말씀입니다. 다른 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웹사이트 네. 재밌게 봤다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네. 안녕.